다음 신구조 보여주세요. 키카.
아, 나 아는데 이거?
키카다야 키카.
태연.
태연.
기본 카메라.
전화.
맞아.
야, 노래 나옵니다.
이게 뭐야?
Hey.
누나 같이 해줘.
나온다. 1, 2, 3, go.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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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안 돼.
너무 이거 너무 너무.
오, hey.
이게 뭐야?
누구 노래야, 누구 노래야 이거?
아, 이거 못 나가겠는데 이거.
야, 바닥 닦아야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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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hey, hey, hey.
말려, 말려.
자, 끌고 와, 끌고 와.
애기가 봐요. 애기가 봐요. 그만해, 어머니.
저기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저기 탱고 수위는 그냥 여기까지인데 뚜루룩은 왜 들어가는 거야? 뚜루룩은.
나간다고.
이 노래 또 뭐야? 왜 이렇게 잘 맞아 누나랑? 방울 뚜루룩 막 이게 뭐야?
저기 요즘 저 육아 때문에 이걸 많이 못했어요.
셔터라는 예, 금단 증상이 있었어요, 제가.
아, 이해하지.
아, 야, 근데 많이 업그레이드돼. 뭐 이렇게 돌리는 것도 있네요.
이게 이게 가슴 솔레이션이라고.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사야겠다 이제.
아, 탱고 축하합니다.
태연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던 거야.
놀랬어.
자기가 생각한 수위가 아닌 거지.
오늘 뽕
탱고가 나올 때는 활짝 웃으면서 나왔거든요. 끝날 때는 무표정으로 끝.
단 30초 만에 표정이 변했어.
아유, 탱고 덕분에 내가 살았다.
아유.
자, 탱고 한번 먹어봐요. 어떤지 아까 신동엽 씨가 너무 부드럽다고 극찬해 주셨는데. 탱고는 초코.
바닥에 뭐야?
바닥에 뭐? 선지 아니에요?
여보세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끓이기 전.
우유에 타먹는 초코가루.
아, 그게 좀 깔려있구나.
제티 같은 거.
맛있지, 맛있지. 어렸을 때 먹었던.
네, 약간 그 맛이 나면서 너무 맛있어요.
자, 우리 탱고 맛있게 드셔주시고 다음 문제입니다.
해야 돼. 이제 맞춰야 돼.
다음 문제.
제발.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두 글자 쉽잖아. 미소. 미소.
미소.
야, 미소 먹으러 가자.
미소 먹으러 가자?
아, 미소.
나래.
영미.
나래.
미국 소.
미국 소.
그렇지, 미국 소.
미소 먹으러 가자며.
미국 소.
미제 소고기.
아, 너무 직접적이에요.
예.
예.
미제소바.
미세소바. 미세소바 실패.
그럼 마제소바.
마제소바 아니야?
미국 소련.
저 미제소바는 없어요.
마제소바잖아.
아, 미제 미국 소바.
나 알 것 같아. 영미, 영미.
미제 소바. 영미 빨랐어요.
미친 소리.
미친 소리.
미친 소리. 실패.
그냥 먹는 거 소.
여러분 먹는 거긴 해요.
진짜?
아, 근데 이걸 좋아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동엽 씨는 그래도 좋아할 것 같아요.
넉살.
넉살.
미역 소주.
미역
50% 정답.
아, 소주다.
나래.
나래.
아, 요즘 이게 유행입니다.
됐다. 어, 진짜?
뭔데?
미지근한 소주.
정답입니다.
이걸 누가 먹어?
아, 이 맛은 또 이 맛.
유행이에요.
유행이에요, 유행.
이 맛대로의 매력이 있어.
사장님, 여기 미소로 돌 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나래 씨는 오늘 의상 보니까 미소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미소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음입니다. 보여주세요. MSG.
아, 이거 쉬워.
뭐지?
너무 쉽잖아.
이거 아, 그건데?
아, 김동현. 아, 김동현 MSG.
이거 다.
어? 신조어예요, 신조어.
동현.
동현.
어? 맛있군. 신조어?
세윤.
맛있군.
멍청한 게 사기만 치고 구라만 듣네. 멍청한 게
그냥 욕이잖아, 그거.
실패.
MSG? 마.
와, 동현 씨 오늘 MSG.
넉살.
와.
넉살.
넉살.
멋있군.
실패.
동현 씨, 아, 어?
동현 씨는 링 위에서가 MSG야.
어? 멋있군? 멋있군. 멋있군. 아니 강하군.
영미.
영미.
말새끼.
말새끼. 말새끼. 말새끼.
링 위에서.
실패.
링에서 뭐지? 어, 넉살.
넉살.
못생김?
정답입니다.
못생김?
정답입니다. 못생김. 예, 못생김.
아, 잠깐만. 링에서 뭘.
링 위에서.
아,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못생겼다고 한다고?
아니. 아니, 기절했을 때, 기절했을 때. 예, 예.
MSG.
자,
MSG. 넉살 오늘 MSG.
동현이 형 MSG 오늘 MSG.
서로 지금 칭찬하고 있어요. MSG.
MSG man.
MSG.
MSG man.
아, 이렇게 되면 남성팀 두 분과 여성팀 한 분과 그리고 예. 자,
왜? 여성팀 한 분.
매드맥스 한 분입니다.
예.
자,
왜 나는 다른 부류로 취해?
보여주세요. 참 따사.
따사.
당신은 따사.
아, 영미.
영미.
따뜻한 사람?
실패.
아, 뭔데?
예은이, 야, 예은. 따랑해, 사랑해.
뭐라고요?
따랑해, 사랑해.
야, 생각 좀 다르네 진짜.
나중에 실패.
영미.
영미.
따기 사대기. 따기 사대기. 확 그냥 따사 그냥.
따기 사대기.
확 그냥.
따기 사대기.
너 오늘 나한테 따사.
너 오늘 따사.
따기 사대기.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이걸 정답으로 하고 싶네요. 이따가 영미 씨 맞추면 좀 아이스크림 많이 좀 주세요. 예, 우스꽝 점수. 자, 상황 힌트 드릴게요. 나 너 따라서 따사했잖아. 나 너 따라서 따사했잖아.
예!
예은!
따라서 샀어. 사다.
뭐라고요?
따라서 사다.
<laughs> 99% 따라서 뺏어서 도현!
동현! 따라사.
따라서? 아니 따라서는
따라서 하라고.
따라서.
헤이 따라서.
헤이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아 이거 나 따라서 하라고. 이거. 따라서.
따라사까지 정답. 따라사까지 정답.
오! 영미! 영미!
영미.
따라 사옹.
글자 수 정답.
따라사.
동현 따라 사다.
실패.
세윤 따라사요.
실패.
따라 샀다.
실패.
따라 사네.
사내 실패.
영미! 따라 사기.
정답이야! 정답이야! 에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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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고추, 고추, 고추.
오빤 강남스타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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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헤이, 헤이. 오, 오, 오. 야, 허, 허. 감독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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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님들 이걸 꼭. 야,
빨리 말려, 빨리 말려, 말려.
감독님, 감독님. 야.
엄마 그만해! 엄마 그만해! 엄마 그만해!
미끄러질 테다!
그만하라고!
미끄러질 테다! 왜 안 되는 거야?
왜 그만해!
할 만큼 했어. 아, 할 만큼 했어.
고추 좀 주셔.
아 이게
고추 좀.
예, 고추를 뿌려요. 아니 이거 태양촌에서 좋은 거예요. 좋은 의미예요. 자, 들어. 야, 이 와중에 퍼포먼스인데 이 와중에 우리 감독님들은 프로 정신. 거기서 바로 엠카처럼 막 이렇게. 와. 어허. 헤이, 헤이. 오, 오, 오.
그 춤을?
그 춤을. 자, 자, 자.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그 따사 강남스타일 나왔잖아. 이 이유 아시는 분 있어요?
따사?
왜?
예.
따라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오!
맞네, 맞네. 따라서. 맞는 거 아니야?
따사, 따사. 낮에는 따사로운. 가사가 들어가요.
낮에는 따사로운.
예, 친구 따라 강남. 그것도 틀렸어. 그것도 틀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 예은 씨 아직도 서 있어요. 제발 앉으세요. 제발. 이 두 분 사이에 끼지 마세요.
예은 씨 보내. 예은 씨
화이팅!
자, 다음 문제 보여 주세요.
사랑해 사랑해.
아.
얘기해도 됩니다. 얘기해도 돼요.
오방알.
오방알.
이게 돼요?
방송이
얘기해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세윤.
아니야.
오방알?
오방알.
세윤이 형 한다.
아니 오빠 방귀 알방귀?
오빠 방귀 알방귀.
알방귀 뭔데?
야, 개운하다. 아니, 알방귀가 뭐예요?
뽕 이렇게.
아, 이게 약간 좀 동그란.
동그랗게 알 낳듯이.
아, 뽕 약간.
알방귀.
야, 또 방귀 얘기 나오니까 탱구 빵 터집니다. 예.
이런 거 좋아해?
방귀 얘기 나오면 빵 터져요.
제일 좋아해, 제일 좋아해.
네.
모르겠어.
실패입니다.
오빠 방귀 알방귀? 오방알. 오방알.
상황 힌트.
오늘 방귀?
아니, 오늘 우리 놀토 끝날 때 이 얘기들을 많이 해요.
어?
게스트분들도 얘기 많이 하시고 제작진도 많이 하시고.
예은.
예은.
오늘 방송 알찼다.
정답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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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원합니다. 헤이.
배운 거 배운 거.
헤이.
오, 알아.
오, 배웠네.
오, 알아.
오, 배웠네. 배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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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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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와! 와하!
내가 들려.
외웠어.
소원 풀었어. 소원 풀었어. 소원 풀었어. 어머머머. 아이고. 예.
뭐야.
소원 풀었어요.
잡혔어.
아, 안아줘요, 안아줘, 안아줘요. 예, 예. 아, 우리 소녀 팬이었던. 아유. 아, 콜라보가 성사가 됐습니다. 예은 씨 축하드립니다. 예.
근데 태연 춤 기억 못함. 확실하게 기억 못함.
보고 따라 쳤어.
살짝 힐끔 보는 거 봤어요.
예은이를 보고 따라했어.
그 와중에 틀리는 건 진짜 어떡하냐.
네. 아유, 이렇게 또 무대까지 잊지 못할 또 추억을 남겼습니다. 자, 이제 두 분 남았는데요.
그냥 내가 먹을게 그냥.
자.
내가 먹을게요.
아, 재미없어.
보여주세요.
또 이렇게.
물려버려.
반고흐.
빈센트. 빈센트.
세윤.
세윤.
반고정 동현이 형.
반고정 동현이 형.
아, 동현이 형 방고정.
방고정이에요?
아, 형 방고였구나.
아, 방구 끼지 마.
방고.
흐가 뭐지? 흐린 날?
옛날 건가?
뭐예요? 방했다는 생각이 안 나는데. 반.
반.
요게 실질적으로는 건배사라고 합니다.
아, 약간 옛날 말이죠, 이거.
건배사. 건배사는 딱딱딱 떨어지는 거 알죠?
그렇지.
그렇지. 딱딱딱 떨어집니다. 아이고, 야, 진짜 오랜만이다.
반말하지 마.
어,
마지막이 뭐지?
약간 세호 형 스타일 아니야? 세호 형 스타일?
흐가 뭐지?
고맙습니다.
흐가 뭐예요? 흐.
그가 뭐지?
해봐요, 빨리 해봐요.
아니 앞에 알아요.
저쪽에서 가져가 빨리.
흐가 나올 게 뻔하잖아. 흐가.
김동현.
김동현 시작.
동현.
동현.
반갑고 고마운 날.
예. 예.
으아.
반갑고 고마운 날.
아, 흐가 뭐예요? 흐.
실패.
세윤.
세윤.
반갑고 고맙고 화이팅! 흐가 없어.
실패.
흐가 없지?
자, 여러분 뒤에 다 다로 끝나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흐가 뭘까? 동현.
바로 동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흐느낍시다.
어떻게 해요? 시작. 실패. 연기 실패.
뭐예요?
야, 네가 이렇게 잘 되는 거 보니까 정말.
아, 세윤!
세윤.
예은이가 맞아.
세윤.
예은이 알아.
1초 느리냐.
세윤 빨랐어요. 세윤.
하고 싶어요?
예? 당연히 하죠.
안 될 거예요. 양보를 안 할 거니까요.
외쳐봅시다.
네, 방어 외쳐봅시다. 다 같이. 자, 잘 높게 들고 반갑습니다.
시작.
고맙습니다. 자, 뭐라 그랬지 힌트가?
4, 4.
흐뭇합니다. 흐뭇합니다.
정답입니다. 김동현 최종 실패. 광고 반갑습니다.
아니, 나 생각났는데 0.1초.
고맙습니다. 흐뭇합니다가 정답입니다.
0.1초 순발력.